어렵게 저 여기 외웠습니다. 자, 조금이로서 제가 유튜버로서 잘 갈 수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그 다음 어디야? 웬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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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웬은 제가 못 외우거든요. 오, 그 다음 웬, 웬, 오, 웬입니다. 저 잘 외웠죠? 무슨 인형? 재접속 필수? 재접속을 하라고? 헐. 다시 돌아갈게요. 그러면 여기서 when 음. 네, 나갔다 다시 돌아올게요. 아싸! 그 인형을 받았어요. 우와. 트위 인형 너무 귀엽잖아. 아이. 아, 인형 너무 귀엽잖아. 보실래요? <laughs> 귀여워. 아, 이거 너무 귀여운데, 이거 인형? 네, 재접속 필수라는데 진짜네. 근데 왜 재접속을 해야 돼? 음, 여러분도 이거 저, 이 영상 보고 따라해서 한번 봐보세요. 제가 알려드릴게요. When, when, o, o, when, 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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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en, when, o, when, when, o, when. 어렵죠? 외우기. 그냥 종이에다 쓰세요. 저 종이에다 썼어요. 어렵거든요? 그냥 점프 말고 사다리 난 필요 없네. 이거는 그냥 종이처럼, 종이처럼 그냥 이렇게 가면, 아, 이거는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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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다. 이거는 그냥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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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여기도 그냥 이렇게 이렇게. 아! 다시 갈게요. 후. 아, 그리고 이 영상 보고서 백앤아가 좋으시면은 좋아요, 아니 구독을 누르시고 제 채널이 좋다면은 당장 좋아요를 누르세요. 알았죠? 백앤아를 좋아하시면은 구독, 그리고 저를 좋아하신다면 좋아요, 그리고 그 기타 중을 좋아하신다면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. 왜냐하면요, 바로 여러분은 제 구독자, 아니 제 팬이기 때문이죠. 진짜 팬이 많았으면 좋겠어요. 저 구독자가 없단 말이에요. 완전 화나는 게 제가 구독자가 백 명이 돼서 따라잡고 싶거든요? 다? 아니 근데 저만 구독자 없어. 친구들 말보다. 저 친구들은 저보다 구독자 많은데. 아, 구독 좀 눌러주세요. 저 친구들보다 구독 없, 없어요. 다른 친구들보다 더 재밌는 콘텐츠 올릴 테니까 저 팀 구독해주세요. 알겠죠? 저 채널 꼭 구독해주세요. 그러면 제가 골드 버튼 받고 나중에 영상 하나 엄청 신기한 거 올리겠습니다. 여러분은 진짜 모를 만한 신기한 소식. 알죠? 지금도 말할 수 있지만 그걸 지금 말하면 충격을 받으실 수도 있거든요. 왜냐면 지금 아직 시작도 못해요.
아직 구독 안 한 사람이 엄청 많다는 거예요.
드디어 졌죠? 마이크 엄청 가까이 대고 말했습니다. 그래서 그래서 제가 구독을 좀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유가 있죠? 제 방금 그 이유 때문에 구독을 좀 눌러. 어? 나, 나 뭐야? 아, 그 이유 때문에 구독을 눌러주셔야 된다는 거죠? 음. 어, 그래도 여기 왔네. <laughs> 아, 그리고 이거 하면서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, 이 타워 깨신 분 별로 없을 거예요. 그쵸? 맞죠? 그러니까 그거 하면 귀여운 인형을 줄 수 있어요. 좋죠? 저는 근데 시프트를 안 찍어도 쉬운 것 같은데.
게임 패턴. 시야 방해하기랑 이거 무지개 카펫 진짜 갖고 싶어요. 근데 로봇. 어, 이거 뭐야? 어, 여기 시프트를 안 키면은 진짜 죽을 것 같은데 안 죽네? 아니, 나는 이거 뭐 아홉 칸 회오리도 하는데 이거 뭐야? 저 너무 얇지 않아요? 한 칸도 안 돼요, 저거. 이거 뭐냐? 아, 이거 뭐예요, 이거? 어? 우와, 진짜 아프다. 아, 여기서 그냥 굴러요. 굴러, 굴러, 굴러. 이거 누가 일자로 가면, 누가 콩 이렇게 갑니까? 아, 그리고 저 영상 좀 많이 봐주세요. 조회수도 별로 없고. 오, 뭐 이거 뭐야? 지금 영상 보는 이 순간에 잠깐, 어? 아. 지금 이 순간에 구독을 눌러주셨으면 합니다. 기다려드릴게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육 초면 됐죠? 저는 삼 초 안에도 누를 수 있는데. 네, 지금 구독 누르시고 지금 좋아요 누르세요. 화면 터치하고 한번. 됐죠? 구독 안 누르셨다면 지금 해주세요. 위로 영상 올리면 구독 버튼이 뜰 겁니다. 됐죠? 자, 이제 가볼게요. 충분한 시간을 드렸습니다. 호이. 저 조회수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저 유튜브 체크하게. 그래서 저 무명 유튜버를 위한 유튜브 체크했잖아요. 근데 제가 그냥 일반 유튜버가 아니고 무명이잖아요. 아이! 어, 여기까지 온 순간에 진짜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. 구독 그냥 화면 위로 올리거나 좀 알람 설정 뜰 것 같은데 아니요, 그냥 화면 한 번 터치해주세요. 아!
이건 무서워서 못 가겠어. 아니, 나 아무것도 안 했어. 알죠? 지금 알람 설정 누르세요. 아, 네. 됐습니다. 알람 설정 누르셨죠? 구독 누르세요. 이번에 안 눌렀으면 진짜로. 다시 할게요. 지금 일단 좋아요 안 눌렀으면 지금 눌러주세요. 네. 누르셨죠? 누르셨으니까 제가 진, 오이! 아! 아니면 저 진짜 이번 영상 보고 구독자 늘면 저 아이엠 부를 거고요. 좋아요가 많, 구독자가 많으면은 아이엠 부르고, 근데 좋아요가 더 많죠? 그러면 저 뉴진스 하이프 보이 아니면은 그 뭐지? Ditto 부를게요. 알겠죠? 이번 영상 보고 다음 영상에 쇼츠를 찍을 겁니다.
제발 구독 눌러주세요. 구독.
들었죠? 아! 진짜 작게 한 게 아니라 진짜 크게 말한 거예요. 아파트먼트가 왜 나와? 되게 특이한 아파트먼트 나온 적 있거든요? 아니, 얼마나 특별하냐면요. 이 쉬울 것 같은데 안 되는. 근데 여기 놔두래. 저 여기 죽나 보고 싶어요. 안 죽네? 원래 떨어질 때 그거 쓰는 거구나. 음, 지금 이 순간에 하나 말하자면 기부해주세요. 아! 음, 귀여운 목소리. 코인. 자, 여기까지는 쉽게 올 수 있으니까 모두가. 아, 너무 길게 했네요. 그럼 인사해 드릴게요. 음, 뭐로 해야지? 아, 안녕, 그냥 안녕, 안녕히.